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1월의 두번째 코스트코 언박싱 영상입니다. 지난 코스트코 11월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일이 두 번에 나눠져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할인 행사들 중에서 관심 있는 제품, 필요한 제품들 몇 가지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다양합니다. 처음 사본 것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제품도 있고. 첫 번째 제품은 여기 올리지 못했어요. 뭐냐면 Pine Mountain Logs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벽난로에 사용하는 로그예요. 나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미국은 아직도 벽난로가 있는 집이 많은데 미국도 마찬가지로 모양은 통나무랑 이렇게 다 되어 있지만 실제로 불을 떼는 게 아니라 이제 가스로 이렇게 들어오는 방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 유닛마다 다 벽난로가 있고 옛날 방식, 나무를 직접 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제 브이로그 영상을 예전에 제가 매주 올렸을 때 보신 분들은 겨울마다 저희가 불을 떼는 모습을 보셨을 텐데, 벽난로에 일반 나무를 떼면 나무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30분도 안 돼서 다 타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트에서 번들로 나무를 사와도 얼마 못 가요. 이만한 그 로그가 대여섯 조각이 있는데 그걸 다 태워도 두세 시간 정도밖에 안 가거든요. 너무 빨리 다 타버리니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불이 다 꺼져 있거나 더 태울 나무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스트코에 가면 이게 항상 있는 건 아니에요. 나무를 압축해 놓은 거라서 오래 타고 무조건 타요. 그 로그 하나가 3시간까지 탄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실제로 태워보면 한 2시간 반 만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 중요한 날에 조금 분위기를 내고 싶은 날에 그거 로그 하나에다가 다른 나무 이렇게 하면은 한 대여섯 시간은 쭉 저녁 내내 벽난로를 피울 수 있거든요. 9개가 들어있고 19달러 99센트였습니다. 일반 마트에 가서 그냥 나무 잘라놓은 번들로 한 6, 7조각 이렇게 뭉쳐놓은 게 보통 5, 6달러 정도 해요. 근데 그거 두세 시간이면 다 타거든요. 만약에 5달러씩만 잡아도 5, 9, 45, 45달러에서 50달러 정도 가격인데 20달러밖에 안 되니까 괜찮죠. 워털루 탄산수인데 레몬 라임 맛, 크랜베리, 그 다음에 grape, 포도 맛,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천연 과일이 들어있으면서 아주 약간 소량의 칼로리가 들어있는 제일 건강한 제품은 스핀드리프 구입하시면 돼요. 가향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고 약간의 실제 과일수가 들어있어서 거기서 나오는 칼로리가 약간 있고요. 이런 애들은 natural flavor가 들어가 있는 애들이고 칼로리는 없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스핀드리프는 약간 탄산이 약해요. 그래서 약간 세미소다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얘나 아니면은 코스트코에서 나온 탄산수, 그 다음에 저희가 예전에 항상 구입하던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제품도 다 탄산이 조금 이제 풀로 되어 있고 스핀드리프는 약간 탄산이 약해요. 스핀드리프가 세일이면 그거 구입하기도 하는데 저는 탄산이 조금 약해서 그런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7.99였는데 2달러 할인해서 $5.99고 세 가지 맛이 8캔씩 총 24캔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양한 맛이 들어있는 애들을 구입해서 이제 크랜베리 주스 넣고 크랜베리 에이드를 만들기도 하고 청귤 그 cordial, 청귤청 같은 거죠. 그거에 레몬 라임 섞어가지고 에이드 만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냥 탄산수 자체를 마시기를 원하시고 natural flavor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싫다 하시면은 스핀드리프 구입하시는 게 제일 좋은 옵션이에요. 영상 보시는 분들이야 저 부부는 맥주만 그냥 괴짝으로 맨날 사는 주정뱅이 부부라고 <laughs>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맥주를 정말 좋아하기는 해요. 지난번에 제가 에일 맥주와 라거 맥주 두 가지를 보여드렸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린 IPA는 네 가지 variety pack이 전부 다 hazy IPA였던 variety pack이잖아요. 근데 요번 맥주는 파이어스톤 워커라는 brewery에서 나오는 mix pack이고요. 일반 IPA 두 가지, hazy IPA 하나, 더블 IPA 하나 이렇게 다양합니다. Hazy IPA는 4도밖에 안 돼서 4%밖에 안 돼서 굉장히 가볍게 그 알코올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더블 IPA는 2배가 넘죠. 알코올 도수가. 달리고 싶은 날 마지막으로 한 잔 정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유니언 잭을 제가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IPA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알코올 도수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7도 정도 돼서 이것도 막 여러 잔을 마시는 그런 맥주는 아니고요. 저는 도수가 좀 가벼운 맥주를 시작해서 이렇게 옮겨가는 스타일이라 뭐 이렇게 5.9도짜리나 4도짜리 뭐 이런 5도대의 맥주를 한 잔 하고 그 다음에 유니언 잭 마시고 그리고 나서도 뭔가 그날 좀 많이 마시고 싶다 하면 더블 IPA를 마시기도 합니다.
으로 6캔씩 각각의 4가지가 들어있습니다. 25달러 99센트였습니다. 키친 타올. 요게 원래 이 제품 말고 약간 보시면 요 블루톤 보이시죠? 네, 요 제품이었는데 근데 이게 다 팔려가지고 없어가지고 요걸로 구입했는데 가격이 더 저렴했어요. 네. 요게 8개짜리인데 얘도 지금 8개짜리고 원래 저희가 사려고 했던 제품은 4달러 할인해서 8달러 99센트였는데 그냥 이 자체로 6달러 88센트였어요. 근데 면 100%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에서 양말을 되게 다들 예쁘다고 잘 샀다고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에 맨날 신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약간 커요. 근데 너무 따뜻하고 좋아서 크게 불만은 없어요. 키친타올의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제 100% 폴리에스터로 되어 있는 키친타올인데 젖은 손을 여기다 이렇게 닦았을 때 느낌이 너무 너무 별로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거 손 설거지하면 살짝 받쳐놓는 용으로 쓰고 그랬는데 요렇게 생기네. 얘가 4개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되게 화사한 느낌이죠. 네, 그 다음에 요거 단색 요렇게, 그 다음에 베이지색 무늬가 들어간 거 4개, 연두색 하나, 2개, 그 다음에 베이지색 2개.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괜찮죠? 약간 충동구매인데 요건데요. 일단 포장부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유러피안 스타일 비스켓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총 5개 나라의 쿠키를 모아놓은 겁니다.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벨기에, 영국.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네, 완전 궁금한데 앞에를 이렇게 잘랐고요. 열어볼게요. 오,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네. 네. 종류가 그림이 다 나와 있어요. 벨기에 스타일은 하나, 둘, 세 가지, 더치 스타일, 네덜란드 스타일은 2가지, 프랑스 스타일은 3가지, 독일 스타일 2가지, 영국 스타일은 하나네요. 근데 약간 샌드처럼 되어 있어요. 완전 골고루네요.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자, 열어볼까요? 두둥, 짠! 와! <laughs> 이렇게 다 써있어요. 프란시아, Dark Delight. 아, 이름이 다 써있네. 쿠키 이름이 여기 다 써있고요. 쿠키마다 그 쿠키의 이름이 여기 써있어요. 완전 좋다. 독일은 빨강 다 써있습니다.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이거 쿠키 캘린더랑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네, 상자도 너무 예쁘고. 14달러 89센트. 엄청 많은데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시금치는 전에 좀 많이 소개시켜 드렸죠. 오가닉이고요. 그냥 샐러드로 바로 먹어도 좋고요. 시금치 저는 된장국에도 그냥 넣고요. 토마토랑 같이 계란하고 달걀하고 섞어서 시금치 토마토 오믈렛 이런 것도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딱딱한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는 게 있고요. 부드러운 플라스틱 백에 들어있는 게 있어요. 걔는 양도 더 많고 가격이 더 저렴한데 대용량으로 쓰실 일이 있을 때 사시기를 추천드리고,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3달러 49센트. 치즈 하나 사봤어요. 르 그리에르. 이거 이름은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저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그냥 이름을 보는 순간 아, 저거 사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이거 어떻게 먹으면 제일 맛있는지 좀 찾아봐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10달러 99센트였습니다. 하나는 올리브 오일, 하나는 발사믹 식초입니다. 네. 지난달에 제가 조센푸즈에서 나오는 아보카도 오일 소개시켜 드렸죠. 그러면서 오일을 만드는 두 가지 건강한 방식이, 하나는 cold press 방식이고 또 하나는 expeller pressed 방식인데, 그때 제가 언급은 안 했는데 cold pressed 방식이 아마 더 건강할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expeller pressed 이상인 방식을 찾아서 구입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Cold extracted라고 써있죠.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커클랜드에서 나오는 오일인데요. 요거보다 한 5, 6달러 정도 비싼 거, 이탈리아산인가 어디산, 유럽산이 또 있었어요. 근데 그냥 저는 이거 샀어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서 10달러 99센트 2리터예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balsamic vinegar, 발사믹 식초 구입했는데요. 요거 이제 겨울 되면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남편이 베이킹도 더 자주 하고 빵도 자주 구울 것 같아서 이거 올리브오일 이렇게 두 개 섞어서 갓 구운 빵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그리고 샐러드 드레싱도 좀 만들고 1리터입니다. 그래서 요거의 절반이죠. 네. 11달러 99센트. 네. 데이비드스 쿠키라고 작년에 아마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양이 좀 많긴 한데 맛있어서 안 살 수 없는 쿠키고요. 이거는 여기 Melt in Your Mouth 쿠키라고 돼 있잖아요. 네, 이름처럼 입에 넣으면 정말 살살 녹아요. 되게. 그리고 이렇게 고소한 막 너트가 씹혀서 되게 제 취향인데 또 그렇게 엄청 달진 않거든요. 크기는 한 요 정도인데 제가 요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면 요 안에 이렇게 맛있는 쿠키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슈가 파우더에 묻혀 있는데 아주 아주 맛있어요. 네, 이거는 쿠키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네. 9달러 99센트인데 2달러 30센트 할인해서 7달러 69센트였습니다. 냉동식품 하나는 미니 에그 롤, 네, 치킨이고 50개 들어있고요. 에그 롤을 남편이 <laughs> 워낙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꼭 사고 싶어 하는데 주말이나 이럴 때 간식으로 먹고 싶어 해서 이거 뭐 에어프라이어기에 넣고 돌리면 되니까 가끔 먹어요. 9달러 99센트였는데 3달러 50센트 할인해서 6달러 49센트. 그 sesame 드레싱 있잖아요. 참깨 드레싱 제가 되게 좋아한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구입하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어요. 그래서 그거에 찍어 먹으면 참 맛있는데 일반 마트에 좀 가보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코코넛 쉬림프도 뭐 무난하죠. 요것도 브랜드가 코스트코에 한 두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4달러 69센트인데 할인해서 10달러 99센트. 꽤 많이 들어있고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좀 막 거하게 요리하지 말고 좀 파티에 집중하자 해가지고 랍스터 집게발이었나? 뭐 하여튼 그거를 구입해서 삶고 요거 데워가지고 파스타 샐러드하고 먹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이게 그때까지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얘네 두 개 주말에 아마 간식으로 많이 먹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저희도 처음 구입해봤는데 살라미는 먹어봤지만 또 이렇게 팩으로 된 건 처음 먹어봤는데 이 살라미가 이게 뜯어볼까요? 궁금하니까 하나만 잘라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세 종류예요. Italian dry, soppressata, 네, peppered. 네. 그래서 저도 정확히 살라미가 뭔지, 그러니까 햄을 조금 더 짭짤하게 염장을 해서 쫄깃쫄깃하게 많이 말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먹어본 적은 많은데 어떻게 만들어지나 이런 거는 제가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한 덩어리로 돼 있거든요. 동그랑땡 만드는 소시지처럼 생겼는데 그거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그냥 먹어요. 살라미를 뭐 피자에 토핑으로 얹어서 먹으면 이제 오븐에 넣으면 익혀지겠지만 보통은 이대로 썰어서 그냥 먹거든요. 치즈 플레이트에 보통 많이 올리죠. 그래서 치즈하고 살라미하고 단짝이죠. 비스켓하고. 얘는 소프레사타. 요거는 Sweet fennel and chili pepper. 이거 맛있겠다. Fennel이라고 하나요? 이게 약간 이렇게 뿌리, 약간 되게 뚱뚱한 큰 대파처럼 생겼는데 밑에가 둥그래요. 뿌리 부분이. 근데 굉장히 독특한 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하고 고추를 넣어서 만든 향을 낸 살라미인데 요것도 맛있을 것 같네요. 그냥 peppered. 요거는 기본형인가 봐요. 네. Peppered. 요거는 후추를 많이 넣고 만든 건가 봐요. 지금 Italian Dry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뭐라고 써있냐면 California Red Wine with a hint of garlic. 그러니까 마늘을 살짝 넣고 레드 와인에 푹 절여서 섞어서 만든 건가 봐요. 그래서 총 3가지. 살라미가 좀 저렴한 거나 좀 맛없는 거 잘못 사면 약간 돼지고기 누린내 같은 게 날 수도 있거든요. 저는 한번 그렇게 먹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 뒤로는 살라미를 조금 예전보단 덜 먹게 됐어요. 파티나 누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거기 살라미가 있으면 같이 치즈랑 제가 먹긴 하지만 이 돈 주고 구입을 하지를 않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근데 오랜만에 연말이고 하니까 구입을 해봤습니다. 11달러 99센트였는데 3달러 할인해서 8달러 99센트였습니다. 요거 왠지 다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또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좀 몇 번 소개해드렸어요. 요것도 햄이죠. 네, 요거는 프로슈토라는 건데요. 여러분 스페인의 하몽 아시죠? 그 하몽이 메론인가 이런 거랑 되게 많이 먹잖아요. 이거는 이제 이태리 버전 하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얇게 다 이렇게 슬라이스가 되어 있어요. 얼뜻 보면 약간 베이컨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요게 이렇게 한 장 한 장 뜯어져요. 이렇게 종이에 그 왜 치즈 슬라이스된 치즈 한 장 한 장 종이에 이렇게 끼워져 있는 것처럼 얘도 한 장 한 장 뜯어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대로 그냥 드시는 거고요. 치즈에 얹어서 드셔도 되고, 아까 제가 치즈 플레이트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살라미, 프로슈토, 치즈, 비스켓 이런 애들이 이제 보통 치즈 플레이트에 올라가는데 그렇게 드셔도 되고, 제가 피자 만들어 먹는 영상 올린 거 보신 분 있으실 거예요. 이제 피자를 오븐에 구워서 이제 다른 거 토핑 다 얹어서 구운 다음에 꺼내서 아루굴라, 네, 루꼴라라고도 하죠. 로켓이라고도 하고, 아루굴라 얹고 그 위에 요거 프로슈토 이렇게 잘 접어가지고 이렇게 한 장씩 뜯어가지고 얹어서 먹으면 정말 별미예요. 그리고 그냥 일반 샐러드처럼 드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스켓에 치즈 얹고 요거 한 장 얹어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 하몽을 메론 이런 거에 얹어서 드시는 것처럼, 메론 같은 거에 얹어서 드시는 것처럼 요 프로슈토도 잘라가지고 잘 접어서 메론이나 수박이나 요런 거 약간 달콤한 과일 위에 얹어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연말 되면 세일할 때 꼭 사는 애예요. 10달러 99센트였는데 3달러 할인해서 7달러 99센트였습니다. 개봉하시자마자 익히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이거 다 염장이 돼서 숙성된 애들이니까 그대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를 가열을 하면 조금 누린내가 날 수도 있어요. 요거 센토라고, 그러니까 그 토마토 캔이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뭐 diced도 있고 뭐 whole도 있고 페이스트도 보통 이제 토마토 수프 끓일 때 항상 한두 스푼 넣거든요. 근데 이제 캔으로 된 거는 요만하게 생겼는데 그렇게 많은 양을 끓이지는 않으니까 한두 테이블 스푼 넣고 나면 한 반에서 그 정도가 남거든요. 늘 토마토 페이스트가 요리에 필요한데 그 캔에서 쓰고 남은 애들이 결국은 버리게 돼가지고 아까운 생각이 항상 들었는데, 요거 왠지 느낌이 치약처럼 튜브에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니면 할 수 없는데, 네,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두둥! 어떻게 생겼을까요? 하하하, 제가 맞았습니다. <laughs> 네, 튜브로 생긴 거. 이거 너무 너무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딱 필요한 만큼만 딱 짜서 쓰고 닫아놓으면 되잖아요. 옛날 치약처럼 생겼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튜브에 들어있는 것 같기는 한데 확실하게 모르니까 이제 이 앞에 서가지고 제가 약간 서성거렸어요. 결정을 못하고. 저렇게 길다란 상자에 들어있는 거 보면 튜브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혹시 카레처럼 블럭으로 돼 있나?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약간 어리버리하게 서 있었어요. 그랬는데 어떤 서양 아주머니가, 백인 아주머니가 Excuse me 하더니 탁 집더라고요. 마치 꼭 사야 되는 아이템을 집듯이 아무런 어떤 고민의 흔적 없이 딱 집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그분의 그 신속한 그 액션을 보면서 아, 이건 사야 되는 아이템인가 봐. <laughs> 그래가지고 샀어요. <laughs> 저 너무 웃기죠? <laughs> 그래서 그분이 저의 결정장애를 해결해 줬는데 제가 생각한 게 맞는 제품이었고, 아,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두 개 들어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토마토 수프 많이 끓이시고 토마토 페이스트 많이 사용을 하시는 분이면 이미 알고 계시겠다. 예, 저는 또 이런 거에 좀 정보가 약해가지고 몰랐거든요. 오가닉이고 이태리 제품입니다. 요거는 가격이요, 4달러 99센트.
두 개에 4달러 99센트. 아일랜드에서 나오는 유제품들이 굉장히 제품을 만드는 조건이나 기준이 까다로워서 자연 속에서 풀을 300일 이상 뜯어 먹고 자란 그런 소들의 우유로 만든 제품이라 아주 품질도 좋고 맛있고 그렇다고 소개해드렸는데, 그때 제가 케리골드 버터도 있다고 그땐 치즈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쟁여놓는 템이거든요. 가염, 무염 다 세일이었는데 무염은 다 솔드 아웃이더라고요. 있었으면 가염, 무염 다 구입했을 텐데 요거밖에 없어서 요거 하나 더 구입했습니다. 얘는 11달러 79센트였는데요. 3달러 60센트 할인해서 8달러 19센트였습니다. 먹는 거 보여드리다가 보여드리기 좀 민망한데, 그래도 이제 궁금해서 구입한 거니까 보여드릴게요. 푸프리라고, 이거 저는 이 제품을 유튜브 광고로 처음 봤거든요. 한동안 이 광고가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광고를 볼 때는 아우, 저런 제품을 누가 사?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광고 효과인가 봐요. 자꾸 보니까 익숙해지고, 그다음에 이름이 정말 잊혀지기 어려운 이름이잖아요. 푸프리. <laughs> 그래서 poo가 이제 영어로는 그 응가죠. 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화장실 냄새 빼는 거 어떻게 하세요? 향초 피우시는 분도 있고, 그 왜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한 투명한 알갱이 막 비드처럼 들어있는 그런 컨테이너 있어요. 향기 나는 거. 그런 거 갖다 놔봐도 이상하게 향이 별로 나지도 않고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향초는 저는 화장실에는 이렇게 불을 계속 피워놓고 있는 게 약간 불안하다고 할까요? 왜냐하면 볼일 보고 떠나잖아요. 근데 나는 떠났는데 그 안에 불이 타고 있는 게 조금 저는 불안하더라고요. 저희 화장실이 좀 좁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얘가 마침 세일이길래, 아, 기회는 이때다. 어떤 거 한번 써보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3개 세트고, 오리지널 시트러스, 그 다음에 Fresh Sea Salt, 라벤더, 바닐라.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내가 내 몸에서 계속 향이 나도록 뿌리는 향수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잖아요. 불쾌한 향을 덮어주는 향이니까 바닐라, 라벤더 바닐라가 제일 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요거는 사용을 좀 해보고 100% natural essential oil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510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입한 거는 그 Thin Cut 뉴욕 스테이크인가 뭐 그거였는데 저희가 갈 때마다 항상 품절이라서 구입을 해보지를 못했어요. 어렴풋이 듣기는 한 것 같은데 거기에는 샤브샤브 컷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딱 보니까 약간 도톰한 불고기 컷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다 양념을 해가지고 엊그제 좀 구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가 양념을 좀 잘한 것 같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저희는 그거 양념한 거로 불고기 덮밥도 먹고 불고기 잡채도 하고 다양하게 <laughs> 먹을 생각이에요. 고기가 워낙 양이 많아가지고 1.5kg, 1.6kg 정도, 세 근이 좀 안 되는 정도? 그 정도 양이었는데 다 그냥 양념해버렸어요. 그래서 먹을 수 있을 만큼 먹고 너무 오래되기 전에 소분해가지고 냉동해 놓으려고요. 근데 이미 미국에 오래 사신 분들은 코스트코에서 고기 사는 법 너무 잘 알고 계셔서 잘 아실 것 같은데 샤브샤브 컷이지만 불고기로 너무 딱이고 너무 얇지 않아요. 약간 도톰한데 고기가 워낙 연하고 좋으니까 오히려 씹는 맛이 있으면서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11월에 두 번째 코스트코 쇼핑을 마쳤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저는 재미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